쾅, 쾅, 쾅. 귀를 찢는 듯한 굴착기 소리가 아침 대바람부터 고막을 때립니다. 뿌연 먼지가 창틈으로 비집고 들어와 방바닥에 내려앉습니다. 하지만 김노인은 미동도 하지 않습니다. 그저 묵묵히 젖은 걸레를 들어 40년 된 흑단 장롱을 닦고 또 닦을 뿐입니다. 창밖을 내다보면 세상이 천지개벽을 하고 있습니다. 불과 몇 달 전까지만 해도 정겨운 이웃들이 살던 골목길, 아이들이 뛰어놀던 공터, 김장을 담그던 앞집 마당은 온데간데 없어졌습니다. 거대한 펜스가 사방을 둘러쳤고 그 너머에는 하늘을 찌를 듯한 타워크레인들이 흉물스러운 쇠파를 휘젓고 있습니다. 그 거대한 공사판 한가운데 마치 바다 위에 떠있는 외로운 섬처럼 낡은 기와집 한 채가 덩그러니 남아있습니다. 바로 김노인의 집입니다. 사람들은 수군거립니다. 저 영감이 보통 내기가 아니라고. 욕심이 목구멍까지 차올라서 건설사에서 주는 보상금을 더 뜯어내려고 저렇게 버티는 거라고 말입니다. 평당 5천만 원을 준다고 해도 싫다. 1억을 준다고 해도 싫다. 심지어 백지 수표를 내밀어도 코웃음을 친다는 소문이 돌면서 김노인은 이 동네에서 탐욕스러운 알박기 할아버지로 낙인 찍혔습니다. 하지만 여러분, 세상 일이라는 게 겉으로 보이는 게 전부는 아닙니다. 그 낡은 대문 안쪽 김노인의 가슴 속에 묻어둔 진짜 이야기를 아는 사람은 아무도 없었습니다. 오늘 들려드릴 이야기는 돈이면 다 되는 줄 아는 세상에 온몸으로 맞선 어느 노인의 슬프고도 위대한 약속에 관한 이야기입니다. 신도시 개발 광풍이 불어닥친 건 2년 전이었습니다. 김노인이 사는 이 동네가 대규모 아파트 단지로 지정되면서 평생 농사짓고 살던 이웃들은 하나둘씩 보따리를 쌌습니다. 개발 시행사 직원들이 밤낮으로 찾아와 도장을 찍으라고 회유하고 협박했지요. 어르신, 지금이 기회입니다. 이 돈이면 서울 가서 편하게 사십니다. 나중에 강제 수용당하면 이 돈 반도 못 받아요. 그들은 달콤한 말로 유혹했고 그래도 안 통하면 험상궂은 용역, 깡패들을 동원해 밤마다 대문을 발로 차고 고함을 질러댔습니다. 겁에 질린 이웃들은 헐값에 도장을 찍어주고 도망치듯 떠났습니다. 하지만 김노인은 달랐습니다. 시행사 부장이 찾아와 명함을 내밀며 어르신, 원하시는 금액을 말씀해 보십시오. 저희가 최대한 맞춰드리겠습니다. 라고 말했을 때 김노인은 그 명함을 쳐다보지도 않고 딱 한마디 했습니다. 내 집은 돈으로 사고 파는 물건이 아니네. 돌아가게. 그날부터 전쟁이 시작되었습니다. 시행사 측에서는 김노인의 집이 공사 현장 한가운데, 그것도 아파트 단지의 메인 진입로가 날 자리에 딱 버티고 있어서 골머리를 앓았습니다.
이 집을 밀어버리지 못하면 아파트 진입로를 낼 수 없고 그러면 교통영향평가를 통과하지 못해 공사 자체가 불가능한 상황이었습니다. 소위 말하는 제대로 된 알박기 형국이 된 셈이죠. 시행사는 처음에 평당 3천만 원을 불렀습니다. 주변 시세의 2배였습니다. 김노인이 꼼짝도 안 하자 다음 달에는 5천만 원을 불렀습니다. 그래도 대답이 없자 급기야 평당 1억 원이라는 천문학적인 금액을 제시했습니다. 김노인의 집터가 100평이니 무려 100억 원입니다. 평생 흙 파먹고 살던 농사꾼에게 100억이라니 이건 로또 당첨보다 더 큰 행운이었습니다. 동네 사람들은 물론이고 소식을 듣고 달려온 자식들마저 눈이 뒤집혔습니다. 큰아들이 헐레벌떡 찾아왔습니다. 아버지, 제정신이세요? 100억이라잖아요. 100억. 그 돈이면 아버지 남은 평생 황제처럼 살 수 있어요. 저 빚도 갚고 손주들 유학도 보내고 우리 집안이 떵떵거리고 살 수 있다고요. 아들은 아버지의 낡은 옷소매를 잡고 흔들며 애원했습니다. 며느리도 옆에서 거들었습니다. 아버님, 요즘 노인네들 고집 부리다가 나중에 한 푼도 못 건지는 경우 많대요. 제발 욕심 그만 부리시고 도장 찍어주세요. 저희도 좀 살자고요. 자식들은 아버지가 노망이 났거나 아니면 더 큰 돈을 노리고 도박을 하고 있다고 생각했습니다. 평생 자식들을 위해 헌신했던 아버지가 늑막의 돈 욕심에 눈이 멀어 자식들의 앞길을 막는다고 원망했습니다. 아들의 울먹이는 소리, 며느리의 날선 눈빛, 김노인의 가슴은 찢어지는 것 같았습니다. 자식들이 돈 때문에 힘들어하는 걸 모르는 바가 아닙니다. 큰아들 사업이 어려워 대출 이자에 허덕이는 것도 알고 손주 녀석 학원비가 없어서 쩔쩔매는 것도 압니다. 그깟 도장 한 번만 찍어주면 그 종이 한 장이면 자식들 고생 끝내고 나도 편하게 살 수 있다는 걸 왜 모르겠습니까? 하지만 김노인은 입을 굳게 다물고 먼 산만 바라보았습니다. 내 눈에 흙이 들어가기 전에는 안 된다. 다들 돌아가라. 아들이 화를 내며 대문을 박차고 나간 날 밤 김노인은 마루에 앉아 소주 한 병을 깠습니다. 씁쓸한 소주가 목구멍을 타고 넘어가자 참았던 눈물이 핑 돌았습니다. 달이 유난히 밝은 밤이었습니다. 김노인은 비틀거리는 걸음으로 마당 한구석에 있는 감나무 앞으로 갔습니다. 앙상한 가지가 뻗어있는 늙은 감나무. 김노인은 그 거친 나무 기둥을 어루만지며 혼잣말을 중얼거렸습니다. 임자, 내 잘하고 있는 건가? 자식 놈들이 나보고 미쳤다는데 당신도 내가 미친 것 같소? 김노인이 이토록 집착하는 이 집, 그리고 이 감나무에는 세상 그 어떤 돈으로도 바꿀 수 없는 슬픈 사연이 묻혀 있었습니다.
40년 전 김노인과 아내 순자 씨는 빈손으로 이 마을에 들어왔습니다. 가진 거라곤 튼튼한 몸뚱어리와 서로를 향한 믿음뿐이었습니다. 남의 집 곁방살이를 하며 머슴처럼 일했고 순자 씨는 남의 집 빨래며 파치를 하며 악착같이 돈을 모았습니다. 그렇게 10년을 고생해서 산 땅이 바로 이 집터였습니다. 부부는 벽돌 한 장, 기와 한 장을 직접 날라 이 집을 지었습니다. 시멘트를 바르던 날 순자 씨는 땀범벅이 된 얼굴로 환하게 웃으며 말했지요. 여보, 여기가 우리 대궐이다. 나 여기서 당신이랑 천년만년 살다가 죽을래. 집을 다 짓던 날 부부는 마당에 감나무 묘목 한 그루를 심었습니다. 감을 유난히 좋아하던 아내를 위한 김노인의 선물이었습니다. 세월은 흘러 자식들은 장성에 떠났고 부부만 이 집에 남았습니다. 그러던 어느 해 겨울 아내 순자 씨가 덜컥 병에 걸렸습니다. 췌장암 말기였습니다. 손쓸 도리도 없이 시한부 선고를 받았습니다. 병원에서는 길어야 3개월이라고 했습니다. 김노인은 하늘이 무너지는 것 같았습니다. 평생 고생만 시킨 아내에게 이제 겨우 따뜻한 밥 한 끼 편하게 먹일만 하니 떠난다는 게 믿기지 않았습니다. 병원에서도 포기한 아내를 업고 집으로 돌아오던 날 아내는 김노인의 등에 업혀 힘없는 목소리로 말했습니다. 여보, 나 집에 가고 싶어. 우리 감나무. 감 열리는 거 보고 싶은데. 올가을에 감이 열릴까? 아내는 앙상해진 손으로 마당의 감나무를 가리켰습니다. 그때는 한겨울이라 감나무는 앙상한 가지만 남기고 있었습니다. 김노인은 아내를 살리기 위해 별의별 짓을 다 했습니다. 좋다는 약초를 캐러 산을 헤맸고 용하다는 의사를 찾아 전국을 돌았습니다. 하지만 아내의 생명은 촛불처럼 꺼져가고 있었습니다. 아내가 죽기 일주일 전 그녀는 김노인의 손을 꼭 잡고 유언처럼 말했습니다. 여보, 나 죽으면 딴 데 보내지 말고 그냥 이 집에 있게 해줘. 나 이 집 떠나기 싫어. 그리고 저 감나무. 당신이 잘 키워서 나중에 우리 손주들 오면 맛있는 홍시 따줘. 나 그 나무 밑에서 당신 기다리리. 김노인은 눈물범벅이 되어 고개를 끄덕였습니다. 그래, 알았네. 내가 당신 안 보낼게. 이 집이 당신이고 저 나무가 당신이야. 내가 목숨 걸고 지킬게. 아내는 그해 봄 꽃이 피기도 전에 세상을 떠났습니다. 김노인은 아내의 유골을 화장해서 차마 납골당 차가운 시멘트 벽 속에 가둘 수가 없었습니다. 아내가 그토록 사랑했던 마당, 따뜻한 햇볕이 드는 감나무 밑에 아내의 유골함을 묻었습니다. 법적으로는 문제가 될 수도 있는 일이었지만 김노인에게는 그게 아내와의 마지막 약속을 지키는 유일한 길이었습니다. 그러니 이 집은 단순한 부동산이 아니었습니다. 아내의 무덤이자 아내의 영혼이 깃든 성소였습니다.
100억? 아니, 1000억을 준다 한들 아내의 무덤을 파헤치고 그 위에 아스팔트를 깔게 할 수는 없었던 겁니다. 아내의 뼈가 묻힌 이 땅을 굴착기로 파낸다는 건 김노인에게는 아내를 두 번 죽이는 일이었습니다. 하지만 세상은 그런 김노인의 사정을 봐주지 않았습니다. 공사 기한이 다가오자 시행사 측의 압박은 극에 달했습니다. 어느 날은 덩치 큰 용역들이 들이닥쳐 마당에 오물을 투척하고 밤에는 유리창에 돌을 던졌습니다. 이 늙은이가 노망이 났나? 좋은 말로 할 때 나가. 그들은 김노인을 짐승 취급했습니다. 하지만 김노인은 그럴 때마다 경찰에 신고하는 대신 묵묵히 빗자루를 들고 마당을 쓸었습니다. 그리고 감나무를 껴안고 버텼습니다. 나를 죽이고 넘어가라. 내 시체 위로 굴착기를 몰고 와라. 노인의 눈빛에는 서슬 퍼런 살기가 돌았습니다. 그 기세에 눌려 깡패들도 섣불리 손을 대지 못했습니다. 김노인은 사실 부동산법에 대해서도 꽤 공부를 해둔 상태였습니다. 자식 몰래 도서관을 다니며 토지 수용 보상법이며 재개발 관련 법률을 읽고 또 읽었습니다. 시행사 직원이 와서 어르신, 이거 공익사업이라 강제 수용 가능합니다. 버티셔봤자 헐값에 쫓겨나요. 라고 협박하면 김노인은 차분하게 대꾸했습니다. 이복의 젊은이, 이건 국가에서 하는 택지 개발 지구도 아니고 민간 건설사가 수익 내려고 하는 민영 개발 사업이야. 민영 사업에서 토지주의 동의 없이 강제 수용하려면 전체 면적의 80% 이상을 확보해야 하는데 자네들 아직 그만큼 확보 못했잖아? 그리고 내 땅에 알박기라고? 천만에. 나는 투기 목적으로 들어온 게 아니라 40년 전부터 실거주하던 원주민이야. 자네들이 내 땅을 피해서 도로를 낼 수 있으면 내봐. 하지만 내 땅 없이는 교통영향평가 다시 받아야 하고 그러면 사업 승인 취소될 수도 있다는 거 내가 모를 줄 아나? 시행사 직원의 얼굴이 하얗게 질렸습니다. 촌무지렁이 노인인 줄 알았는데 법적으로 따지고 드니 말문이 막힌 겁니다. 김노인의 말이 맞았습니다. 이 집은 단지 내 핵심 요충지였고 김노인이 버티면 사업 전체가 엎어질 수도 있는 상황이었습니다. 결국 사태가 해결될 기미가 보이지 않자 건설사 그룹의 회장이 직접 현장을 방문하게 되었습니다. 회장은 산전수전 다 겪은 기업가였습니다. 그는 보고를 받고 도대체 어떤 노인네길래 100억을 마다해? 내가 직접 가서 담판을 짓겠다며 호기롭게 내려왔습니다. 최고급 세단에서 내린 회장은 비서들을 대동하고 김노인의 집으로 들어갔습니다. 마당에는 김노인이 런닝셔츠 차림으로 감나무에 물을 주고 있었습니다.
어르신, 제가 이 공사를 맡은 회장입니다. 회장이 정중하게 인사를 건넸습니다. 김노인은 물조리개를 내려놓고 회장을 빤히 쳐다보았습니다. 회장이건 사장이건 할 말 없으니 나가시오. 어르신, 돈이 부족하시면 말씀을 하십시오. 원하시는 게 뭡니까? 상가 건물을 드릴까요? 아니면 자제분들 취직을 시켜드릴까요? 회장은 노련하게 협상을 시도했습니다. 하지만 김노인은 씁쓸하게 웃었습니다. 회장 양반, 당신 눈에는 세상 만물이 다 돈으로 보이지? 저 나무 한 그루가 얼마짜리로 보이나? 김노인은 마당의 감나무를 가리켰습니다. 회장은 의아한 표정으로 나무를 쳐다봤습니다. 그냥 평범하고 늙은 감나무였습니다. 조경수로 쓴다고 해도 몇백만 원이면 살 수 있는 그런 나무였습니다. 글쎄요. 뭐 나무값이야 쳐드릴 수 있습니다. 김노인은 고개를 저었습니다. 저 나무 밑에 내 아내가 묻혀있소. 40년을 함께 산 내 마누라가 죽기 전에 저 나무 밑에서 날 기다리겠다고 약속했단 말이오. 내가 돈 100억에 눈이 멀어서 마누라 무덤을 파헤치고 그 위에 아스팔트를 깔면 내가 저승 가서 마누라 얼굴을 어떻게 보겠소? 당신이라면 당신 어머니 무덤을 돈 받고 팔 수 있겠소? 회장은 망치로 머리를 맞은 듯한 표정이었습니다. 알박기, 탐욕, 노역. 보고서에 적혀있던 그 모든 단어들이 순식간에 사라지는 순간이었습니다. 그저 돈을 더 받기 위해 버티는 줄 알았는데 그 땅 아래에는 한 사람의 인생과 사랑, 그리고 지켜야 할 약속이 묻혀 있었던 것입니다. 김노인의 눈에는 눈물이 고여 있었습니다. 그것은 탐욕의 눈물이 아니라 먼저 간 아내에 대한 절절한 그리움의 눈물이었습니다. 나는 오래 살 생각 없음오. 그저 내 명줄 다하는 날까지 이 집에서 마누라랑 같이 살다가 나 죽으면 그때 밀어버리든 아파트를 짓든 맘대로 하시오. 하지만 내가 눈 뜨고 있는 한은 절대 안 돼요. 차라리 날 죽이고 하시오. 김노인의 서릿발 같은 기세에 천하의 회장도 고개를 숙일 수밖에 없었습니다. 돈으로 사람을 움직일 수 있다고 믿었던 자신의 오만이 부끄러워지는 순간이었습니다. 회장은 한참 동안 말이 없다가 조용히 김노인에게 물었습니다. 어르신, 정말 죄송합니다. 제가 너무 큰 결례를 범했습니다. 부인 되시는 분과의 약속 정말 아름답고 무겁습니다. 회장은 비서에게 무언가 지시를 내렸습니다. 그리고 김노인에게 정중하게 고개를 숙였습니다. 어르신, 제가 방법을 찾아보겠습니다. 어르신의 소중한 추억과 사모님을 지켜드리는 방향으로 설계를 변경하겠습니다. 그날 이후 놀라운 일이 벌어졌습니다. 아파트 단지의 설계도가 전면 수정되었습니다. 김노인의 집이 있는 자리를 억지로 밀어내고 도로를 내는 대신 그 집을 중심으로 작은 공원을 조성하고 도로는 우회하는 방식으로 바뀐 것입니다.
물론 건설사 입장에서는 막대한 손해를 감수해야 하는 일이었습니다. 공사 기간도 늘어나고 설계 변경 비용도 만만치 않았습니다. 하지만 회장은 임원회의에서 이렇게 말했다고 합니다. 우리가 짓는 건 단순한 콘크리트 덩어리가 아니라 사람이 사는 집이다. 한 사람의 숭고한 사랑도 지키지 못하면서 수천 명의 입주민에게 행복한 집을 지어주겠다고 말할 수 있겠나? 그깟 이익 좀 줄어도 좋다. 그 감나무는 살려라. 그렇게 김노인의 낡은 기와집은 알박기 흉물이 아니라 아파트 단지 한가운데 자리 잡은 추억의 공원으로 다시 태어나게 되었습니다. 건설사는 김노인의 집을 리모델링하여 주민들이 쉴 수 있는 정자로 만들고 마당의 감나무는 그 자리에 그대로 보존하여 공원의 상징수로 삼았습니다. 물론 아내 유골함은 김노인이 원하는 대로 감나무 밑에 그대로 두기로 했습니다. 대신 그 주변을 예쁜 꽃과 잔디로 단장하여 마치 수목장처럼 아름답게 꾸몄습니다. 그리고 김노인에게는 그 공원의 관리인이라는 직함을 주어 평생 그곳에서 살며 아내 곁을 지킬 수 있도록 배려해 주었습니다. 100억이라는 돈 대신 김노인은 아내와의 약속을 지켰고 평생 살던 집을 지켰으며 무엇보다 자신의 자존심을 지켰습니다. 나중에 이 사실을 알게 된 자식들은 펑펑 울며 아버지 앞에 무릎을 꿇었습니다. 아버지, 저희가 잘못했어요. 아버지 마음도 모르고 돈에 미쳐서 저희가 불효자입니다. 큰아들은 아버지의 거친 손을 잡고 하염없이 눈물을 흘렸습니다. 김노인은 그런 자식들을 다독이며 말했습니다. 괜찮다. 다 먹고 살기 힘들어서 그런 거 안다. 하지만 명심해라. 돈보다 중요한 게 사람의 도리고 지켜야 할 약속이다. 내가 너희에게 물려줄 건 이 100억짜리 땅이 아니라 바로 그 마음이다. 아파트가 완공되고 입주가 시작되자 단지 한가운데 있는 기와집과 늙은 감나무는 입주민들의 명소가 되었습니다. 봄이면 감나무에 새순이 돋고 가을이면 붉은 감이 주렁주렁 열리는 그곳. 젊은 부부들은 아이들 손을 잡고 산책을 나와 김노인에게 인사를 건넸습니다. 할아버지, 이 나무가 그 할머니 나무예요? 그래, 우리 할머니 제일 좋아하던 나무란다. 김노인은 익은 홍시 하나를 따서 아이의 손에 쥐어주며 환하게 웃었습니다. 그 미소는 100억을 가진 부자의 미소보다 훨씬 더 평온하고 행복해 보였습니다. 김노인은 매일 아침 감나무 아래에 앉아 아내에게 말을 겁니다. 임자 봤지? 내가 약속 지켰어. 우리 집 안 없어졌어. 당신도 좋지? 바람이 불 때마다 감나무 잎사귀가 사각거리며 흔들립니다. 마치 아내가 응, 여보. 참 잘했어요. 고마워요. 라고 대답하는 것처럼 말이죠. 여러분, 우리는 종종 돈이면 다 된다는 착각 속에 살아갑니다.
돈 때문에 가족과 싸우고 돈 때문에 양심을 팔고 돈 때문에 소중한 추억마저 버리곤 합니다. 하지만 김노인의 이야기는 우리에게 묵직한 질문을 던집니다. 당신에게는 100억을 줘도 절대 팔 수 없는 목숨 걸고 지키고 싶은 무언가가 있습니까? 그것이 사랑이든 신념이든 아니면 누군가와의 약속이든 말입니다. 모두가 알박기라고 손가락질할 때 홀로 외롭게 아내와의 약속을 지켜낸 김노인의 뚝심. 그것은 고집이 아니라 이 각박한 세상에서 우리가 잃어버리지 말아야 할 진정한 가치였습니다. 오늘 밤 여러분의 마음속에는 어떤 나무 한 그루가 심어져 있나요? 혹시 돈이라는 바람에 흔들리고 있지는 않은지 한번 조용히 들여다보시기 바랍니다. 신도시의 화려한 불빛 속에서도 기죽지 않고 당당하게 서 있는 낡은 기와집과 감나무. 그 풍경이 주는 감동이 오랫동안 우리 가슴에 남을 것 같습니다. 지금까지 100억보다 귀한 사랑을 지킨 어느 할아버지의 이야기였습니다.